아, 왜? 잡았고, 하나? 아니, 몇 개야, 발자국이?
A, 에이아이.
잡았고.
내가 잡은 애는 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 와, 얘는 에이아이 아닌데? 잠깐만.
나이스.
잡았다. 어? 발소리 있네. Hi. 잡았다. 어? 이거 대상 고정인데? 그냥, 어? 어, 그러네? 조준점이 다르네? 잠깐, 나 이거 써보고 싶어, 친구들. 뭐야, 다 죽었어? 어. 아.
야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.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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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누르고 있으면은 조준되네. 쏘는 거 좀 이거 <laughs> 극혐인데? 좋았어.
아, 야,
여기 밑에. 튀었다. 아하! 아, 조준 좋네.
나이스.
뭐야, 열한 명 남았네. 얼마 안 남았다. 이거 빨리 이제 자리 잡아야겠네. 아니, 이번에 하트였구나, 원 모양이. <laughs> 이 멀리 있는 건 조준 안 되나?
아, 저기 있다.
안 되네. 아, 이것도 멀리 있는 거 못 쏜다. 어, 얘 조준한다. 조준하지 마! 어우, 좋았어. 사십팔?
당했다, 씨발.
칠십팔, 칠십삼? 아, 이거 뭐야, 자동, 자동, 어, 하나, 이십, 이,
야, 백, 백, 백. 피 육십. 오케이, 팔십, 팔십.
오십오?
어, 팔십팔 갔다, 한 명.
아, 이게.
내려가야 돼.
아, 여기 앞에?
아이고, 나 죽었다. 제발!
잡았다!
나이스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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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부활이다, 부활한다.
어.
일단 인해야 돼.
어.
<laughs>
Nice! Delay 삼 초.
이건 뭐야?
그 피 차는 보, 그거잖아. 어, 되게 빨리 찬다, 이거 근데.
다
두 개, 두 개 썼잖아요, 두 개.
저 보호막은 쉴드만 차는 게 아니에요. 피도 차요, 피도.
저거 쉴드만 찰 텐데?
야, 나 루비 보호막 전문가야, 나는.
체력 깐 다음에 한번 해봐.
아니지. 내가 죽어줄게.
썩어덩 <laughs>
이게 보호막이 안 없어져, 이게 문제가.
어!
썩어덩.
어이구.
실험체 일 호, 밈지.
<laughs> 안, 안 차네, 안 차네.
전문가는 얼어 죽을 체력 안 차는구만. 전문가는 얼어 죽을.
아, 장난 그만해. 게임이 장난이야?
<laughs>
와.
거봐. 소형 쉴드 먹었으면 이겼잖니. 근데 얘는 여기서 춤을 추고 있네.
음.
아니, 근데 우리 팀 다 어디 갔어?
<laughs> 아, 슬프다.
애들 무서운데? 좀 살벌한데? 애들 막 우르르 나오. 어, 싸우네! 지금이니!
돈대야 같이 가. 지금이니? 나 녹아.
지금이니! 아, 지금이니!
어이 개.
저 왔음. 자, 여기 잡았고.
아이 개.
어, 나 뭐지? 이랬어. 아, 내가 이거 버그인가?
뭐야?
아니 파란색 저 뭐야 데드아이가 나온 거야. 내가 까가지고 딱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그게 딱 사라지는 거야. 그거. 어 이거 뭐지? 이거 아, 내가 하얀색을 잘못 봤나?
내가 왜 열받는지 알겠지?
이렇게
내가 너무 심한 거 아니라는 거 알겠지?
도, 돌려드리겠습니다. 아!
근데 리썰에 사람 존나 많은데?
쉬자. 이 대 사다. 쉬자.
아, 나도 그거 퀘스트나 할걸, 슈발.
야, 먼저 닦자, 닦자. 나 샷건 먹었어. 닦자.
하나 다이, 하나 잡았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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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문제 아니야.
근데 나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잡았어, 잡았어. 와, 죽을 뻔. 아, 또 있어.
야, 두 명 잡았다. 두 명 잡았다.
아, 잡았어. 충격파 수류탄 원래 여섯 개였잖아요. 근데 네 개밖에 안 먹어져, 이제.
어?
아, 진짜?
야, 진짜 진우처럼 여자 돌려가면서 데이트하는 거라. 진짜 알...
진우가 여자를 돌려가면서 데이트했어?
사실 캐리어를 안 봐서 잘 몰라야 돼요.
쟤네가 빌런 아니야?
음, 남자가 쪽이 빌런.
어? 우리 진우가 그럴 리가 없어. 진우까진 게이 아니.
뭐란 거야? 아, 그래서 이제 이 디자인이 혼문이 아니라 그 악, 그 악마 쪽 문이구나.
얘네가 생각외로 그 디테일이 좋아. 원인은 아,
죽을, 어, 죽, <laughs>
본인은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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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죽으러 가는 거야? <laughs> 본인. 아, 답도 없네.
<laughs>
아, 진짜. 환장하겠네, 진짜. 아, 씨.
아.
뭐, 어떡하라고, 이제. 야, 보지 마라.
야, 잡아, 잡아. 아, 걸렸다. 엠피자.
어, 위치 좋아, 위치 좋아. 어, 쟤 하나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잡아.
좋았다.
아까 나랑 비슷한 상황 아니야? 으아!
아이씨!
아.
와! 오!
오!
컨트롤. 컨트롤.
다른 애들인데, 얜 또?
아이. 아이씨.
즐긴 거야. 아.
아, 저 호모 뭐야. 은밀하게 저 기어 나오는 이거. 근데 저희 그냥 in 하시죠? 여기 미리 자리 잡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, 저 언덕에?
가자.
보스.
보스네. 보스 죽을 듯 곧. 쉴드 깼고, 잡았고.
아,
잡았고.
잡았고.
아,
미쿠. 미쿠 거의 다 잡았어?
아이씨.
미쿠 거의 다 잡음.
잡았다, 잡았다. 어, 누웠어.
나이스.
죽었어.
야, 한 명 남았다.
부활한다, 부활한다, 부활한다!
어디, 어디. 후훈씨, 뛰어요!
얘들아, 와서 좀 할래? 어, 절로 날라갔다.
미쿠. 잡았고, 미쿠 잡았어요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요?
어, 돌, 돌, 돌.
아, 돌?
여기, 여기.
잡았다!
나이스.
마지막은 훈훈하네.
역시 둔두. 에임 좋으시네요.